최근 금강과 영산강에 대한 보 처리 방안이 확정됐지만 사대강 보 비중이 가장 큰 낙동강 유역 보 처리에 대한 논의는 여전히 지지부진합니다. 특히 조사를 위한 시설 개선 사업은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요. 농민들의 불편은 물론 환경단체 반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입니다.
합천창녕보 수위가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환경부가 보 처리 방안 조사를 위해 지난달부터 평균 수위를 구 점 이 미터에서 사 점 구 미터로 낮췄기 때문입니다. 환경부가 낙동강 여덟 개 보 가운데 세 개 보를 일정 기간 개방한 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사대강 보를 해체해야 한다는 환경단체들의 주장에 대한 타당성을 조사하기 위해서입니다. 문제는 보 개방 기간 농업용수 확보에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마늘이나 양파나 이런 부분들이 한참 겨울철에 수분을 머금고 작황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대책 없이 지금 보만 개방해놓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때문에 농업용수 취수구의 깊이를 낮추는 등의 취양수시설 개선 필요성이 제기됐고 지난해 십이월 환경부가 개선 계획안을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시설 개선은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이제 장관님이 임명되시면 일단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저희가 장관님께 보고를 드리고 일정도 최대한 빨리 잡아서 진행시키겠다라.
환경단체들도 농민 피해 예방이 우선이라며 정부의 늑장 대응으로 갈등만 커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반드시 보개방을 하겠다라는 조건이 아니라 이거를 해서 데이터를 쌓아서 보개방으로 갈지 말지를 결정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그 물을 끌어당길 수 있는 취수구만 조금 연장하면 되거든요.
낙동강 보 해체 논의가 시작된 지 사 년이 됐지만 대책 없는 보 개방으로 농민 피해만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